뭐야? 그거 뭐야? 누가 줬어, 민수? 주세요. 뭐야? 빵빵이네. 와.
포도하고 딸기를 먹고 있는 민수. 민수 딸기, 포도 해봐.
보도 아따지
포도,
아지
딸기. 민수 꿍해요.
민수 포도 딸기 해봐.
딸기 보도 아직 아직
앉을 것. 포도, 딸기 해봐.
민수야, 똥 닦으러 가자. 숙모님 빨리 오래. 이리 와. 이리 와. 민수 똥 위치로. <laughs> 아니, 잘했어요. 아니, 잘했어요. 민수야. 냄새는 아주 그렇구나. 빠빠.
Hello. Hello.
해봐. 응?
딸기 보도
응. 어이구, 잘하네. 또 해봐.
보도 딸기
어. 아이고, 잘하네. 또 민수. 어, 아침부터 엄마 보고 나가자고 쪼르고. 응? 이게 이뻐. 멍멍이야, 민수? 민수 보여? 민수 보여? 에 민수, 민수.
어, 배꼽. 민수 진보 배꼽. 아, 진보 입이에요. 진보.
만나고 싶어요. 한 번 더 해봐. 민수, 한 번 더. 한 번 더. 만나고 싶어요. <laughs> 한 번 더. 한 번 더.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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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자, 해봐.
만나고 싶어요. 아, 양말. 민수 양말도 찍어주세요. 확대해서 찍어주세요. <laughs> 민수, 아, 빼신나 노래. 아, 끝내줘. <laughs> 어, 한 바퀴 돌고. 아.
노래.
나가봐.
So he comes to a complete stop and the doors open.
All your legs and all your feet inside, but they great out. Everybody, here we go! I see a big...
Inside.
Welcome back, Rocketeers. That was a very successful flight around. Also, your smallest flyer must enter first, away from the opening. 민수, 아빠. 어, 안 돼, 이노.
엄마 봐봐.
아, 어지러워, 아, 어지러워.
코끼리 해줘. 코끼리.